사랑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10월 첫째 주 사랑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 우리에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으로 구원받았음을 제가 믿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계심을 끝까지 믿는 사랑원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말씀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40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요. 본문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다음 질문을 읽어보고 생각해 보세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고 지금도 우리 곁에 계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성경 동화를 보면서 찾아보세요.
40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세요. 11명의 제자들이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산에 도착했어요.
말씀하신 곳이 이곳이 맞지?
그래, 맞는 것 같아.
그곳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이시다! 절 받으세요.
절 받으세요.
그런데 아직도 예수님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정말 예수님이 맞는 걸까?
진짜 예수님일까? 환상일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가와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릴 자격과 힘을 받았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치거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님 말씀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지난 주일에는 39과 하나님은 폭풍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세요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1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산에 도착했어요. <coughs> 여기 선생님이 말하신 곳이 여기 맞지? 그럼 맞아.
제자들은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들 중에는 아직도 예수님이 진짜인지 가짜인지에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답니다. 정말 우리 예수님 맞는 걸까? 진짜 예수님일까? 환상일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가와 말씀하셨어요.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릴 자격과 힘을 받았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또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지키도록 가르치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요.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세요. 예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약속에 말씀을 믿고 우리도 예수님만 따라가며 살아갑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 될래요? 10월의 암송 말씀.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길 원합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 말씀.
다 같이 헌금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날마다 새 힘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셨는데 저희들이 드리는 헌금은 너무 적습니다. 드린 헌금이 하나님 이름을 높이는 곳에 사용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